샬롬, 오늘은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주말에 비가 온 이후 맑은 날씨가 계속되고 있지만 큰 일교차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예보에 따르면 일교차가 십칠 도 가까이 난다고 하니 외출 시 큰 일교차에 건강 잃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느헤미야 구 장에서 십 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된 느헤미야의 종교개혁의 일환으로 유다 백성들이 말씀 앞에서 금식하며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지난 역사를 회고하며 자신들의 고난이 죄로부터 시작된 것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을 회개하고 언약을 세워 글로 적어 서명한 후에 임봉하게 되는데, 언약에 서명한 자들의 명단과 함께 모세의 율법에 순종할 것을 맹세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느헤미야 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구 장 일 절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달 스무나흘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아멘. 여러분, 대한민국의 기독교 역사상 가장 큰 부흥 운동을 이야기한다면 아마도 천구백칠 년이었던 평양 대부흥 운동을 들 것입니다. 이 부흥 운동의 시작이라 할 수 있는 사건은 바로 길선주 장로의 회개로부터였습니다. 그는 지난 과거 자신의 친구가 죽기 전 부탁한 재산을 정리하던 중 일부의 돈을 사취한 것을 고백하며 눈물로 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길장로의 이야기를 들은 선교사들과 신자들은 하나둘 자발적으로 사람들 앞에 나와 자신이 지은 죄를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선교사들은 자신의 교만과 편견을 회개했고, 교인들은 선교사에 대한 미움과 질시를 뉘우쳤습니다. 이처럼 회개는 또 다른 회개를 낳았으며 이는 평양 대부흥운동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이 집회에 직접 참석했던 정익로 장로는 이때 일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날 밤 길선주의 얼굴은 위엄과 능력이 가득 찼으며 순결과 성결로 불붙었다. 그는 길선주가 아니었고 바로 예수님이었다. 그는 원래 눈이 어두워서 나를 잘 보지 못하였을 것이나 나는 그의 앞에서 도피할 수 없었다. 하나님이 나를 불러놓은 것으로만 생각되었다. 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죄에 대한 두려움이 나를 엄습했다.
회개의 역사는 실로 엄청났습니다. 이러한 대부흥 운동은 교회만 변화시킨 것이 아니라 평양이라는 지역을 변화시켰습니다. 그전까지 윤락의 도시, 죄악의 도시였던 평양이 동양의 예루살렘이라는 별칭이 생겨났습니다. 부패 관리들은 평양에 발령나는 것을 두려워함으로 평양은 부정부패가 없는 깨끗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회개운동의 역사가 교회만 변화시킨 것이 아니라 한 도시를 변화시킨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종교개혁에 있어서도 이 회개운동이 아주 중요했습니다. 그렇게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지난 과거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선포하며 그에 반해 늘 죄를 범하는 조상들의 모습을 깨닫게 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죄를 자복하고 회개의 문으로 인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를 깨닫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진정한 개혁은 우리가 죄를 깨닫고 그 죄에서 자유해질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개혁은 개인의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그 가정을, 일터를, 마을을, 나라를 변화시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하나님이 회개한 백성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크고 놀라우신 은혜의 복을 경험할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의 거룩한 자녀의 백성 삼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시고 우리의 죄악들을 깨닫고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천구백칠 년 평양에 일어났던 그 큰 부흥의 운동과 같이 우리의 작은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며 나타나고 우리의 삶이 또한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일터와 이 마을이, 이 나라가 변화되어지는 데 있어 쓰임받는 우리 인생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축복하시고 우리의 회개를 받아주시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크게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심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